기호 삼 번 심상정 후보입니다. 기호 사 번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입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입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입니다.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네, 저희 더블유비씨 복지티비에도 굉장히 뜻깊은 자리가 되겠지만 저희 시상하고 상을 드리는 저희 입장에서도 보통 방송 보도 프로그램 아니면 그 프로그램 내용으로 많이 드렸었는데 이런 시도 자체 드리게 돼서 뜻깊게, 뜻깊게 생각합니다. 어, 더블유비씨 복지티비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이 차와 삼 차 법정 티비 토론회에서 후보자별 일 대일 수어 통역과 자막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장애인 유권자들은 십 년 전부터 방송 토론회 수어 통역사가 한 명만 배치되는, 배치되면서 정확한 정보 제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해왔습니다. 어, 흔히 말하는 정보 접근권, 시청 접근권이 떨어진다며 꾸준한 문제를 제기해왔던 건데요. 최초로 발화자별 수어 통역사 다섯 명을 배치해서 생중계한 사례로 청각장애인의 정보 접근권을 높였습니다. 특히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천십팔 년 오월 선거방송 화면 송출 시 수어 통역사를 두 명 이상 배치하라, 사 년 전에 벌써 한 얘기입니다. 이런 권고를 내렸으나 이 같은 서비스가 실현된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평가하고 있고요. 공공성을 지켜야 하는 방송사들이 장애인의 채널 선택권을 무시한 데 비해서 더블유비씨 복지티비의 시도는 민주시민으로서 장애인 권리 보장에 힘쓴 것으로 높이 평가받아 이천이십이 년 삼월 민언련 이달의 좋은 보도로 저희가 선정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먼저 시민연합 이 관계자 여러분에게, 최영길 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이 장애인 신문을 지금 한 삼십육 년 태동을 해서 세계 최초로 만들었고요. 웰페어 방송, 그다음에 복지방송도 지금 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같이 영광의 이런 상을 받게 된다는 것은 정말 우리 직원들이 피에프를 만들어서 이걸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만은 세계에서도 유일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아껴주시고 또 시민연합하고도 제가 도울 수 있으면 저도 스포츠맨입니다만은 많은 미약합니다만은 최선을 다해서 시민연합도 잘 가고 또 우리도 방송이 또 융합해가지고 간다면은 정말 부러울 것이 없고 소외계층에서 정말 쌍손을 들고 환영하면서 박수를 칠 겁니다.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저희들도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미약하나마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